찾아가는 묵상나눔 사순절 묵상 스물일곱 번째 날입니다. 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친히 온 인류를 위한 유월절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만찬 식탁에 떡을 들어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떼어 주십니다. 그리고는 그 떡이 바로 내 몸이다 라고 하십니다. 원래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는 것은 땅에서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떡, 먹을 것으로 육신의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이 떡을 축복하고 떼어 먹는 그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시는데, 십자가에 내주신 예수님의 몸이 온 인류에게 영적 생명을 얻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로부터 성만찬은 그 옛날 애굽에서 탈출한 날을 기념하는 것을 넘어서 그 몸을 찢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기념하는 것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리지 않을 수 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목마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배고프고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목이 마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우리 육신의 배고픔과 우리 육신의 목마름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욕심내는 것들을 향한 갈증이나 욕구들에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려고 하는 것들을 손에 넣지 않아도 그 삶이 만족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만족함과 넉넉함들을 누리고 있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맞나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우리의 삶의 방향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또다시 다오다오 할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기보다 다시 주리지 않고 다시 목마르지 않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삶도 주님으로 또 주님의 것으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으로 가슴 벅찬 감동과 기쁨 그리고 삶의 풍성함을 누렸을 때는 언제였었나요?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오래전 일이면 일일수록 내가 주님과의 가까운 어떤 영적 관계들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았다는 증거가 되겠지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어떤 그 풍성함 가운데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으로 배부르고 풍성한 천국의 삶을 경험해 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우리의 버려지지 않는 세상의 가치들을 잘 깨달아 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세 번째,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아름다운 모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사순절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